네, 안녕하세요. 진진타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8월 25일부터 한 주간의 주간 운세를, 주간 타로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한 주, 이제 8월의 이제 마지막 자락이죠. 이제 가을로 접어들고 있는데 이번 주 한 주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4개의 카드를 준비를 했고 밑에 보이시는 원석과 카드를 보시고 하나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잠시 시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선택해 주셨죠? 자, 맨 왼쪽 첫 번째 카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이번 주 한 주는 크게 두 가지가 포인트예요. 하나는 되게 좋고 하나는 좀 나쁜데, 우선 그 두 가지가, 첫 번째 나쁜 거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 타워 카드가 많이 나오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이 타워라는 것은 조금 분쟁, 트러블, 마찰 좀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거든요. 뭐 대인관계, 이성과 관련해서 약간 좀 직장도 마찬가지겠고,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서 조금 주로 대인관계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약간 조금 부딪힐 일, 뭐 약간 예상치 못한 트러블, 내가 관여가 안 돼도 그냥 남의 싸움에 내가 조금 약간 피해를 볼 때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좀 그런 일이 좀 발생할 수도 있다. 그래서 약간 트러블 좀 조심하자. 그리고 뭔가 내가 추진하는 게 조금 약간 미루어지거나 약속이 delay 되거나 취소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대인관계의 약속, 자, 그게 이제 약간 조금 안 좋은 거고, 이제 뭐가 좋냐면 여러분들 지금 직업과 어떠한 좀 자리 잡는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합격, 취업의 성공, 자격증, 어떠한 승인, 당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로또 당첨은 아닙니다. 그래서 뭔가 내 명예, 대인관계의 문제가 좀 발생할 수는 있지만, 이게 사실 여러분들의 어떠한 신상에, 어떠한 직업적인 자리나 어떠한 일에 있어서의 어떠한 조금 명예로운 일이 발생하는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조금 상징이 되는데, 이번 주가 우선은 화요일부터 보자면, 화요일 날은 되게 내일이죠. 되게 일진이 좋아. 일진이 좋다라는 게 뭐 여러분들이 회사를 가던 친구를 만나던 지인을 만나던 뭘 하든 되게 밝은 어떠한 일들이 발생하는, 뭔가 이렇게 기분 좋게 하루를 보낼 수가 있어. 내가 좀 기분이 좋고 컨디션이 좋고 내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잘 되는, 그러니까 뭘 하든지 간에 여러분들 일상에 있어서 조금 긍정적인 소식들, 긍정적인 일들이 발생하는 그런 일진이에요, 화요일. 그러면 이제 수요일 날로 넘어가면, 화요일은 그렇게 넘어갈 테고, 수요일 날 제가 말한 그 합격 어떠한 이 명예로운 일이 수요일 아니면 사실 토요일, 일요일로 나오고 있는데, 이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주말이다 보니까 뭐 다음 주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번 주는 수요일 날 어떠한 결과 통보나 합격이나 일과 관련된 어떠한 조금 큰 어떠한 소식들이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내가 만약에 지금 뭘 준비하고 있지 않고 그냥 일상적인 어떠한 그냥 별다른 사건이나 어떤 이슈가 없으신 분들도 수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내 주변에서, 내가 소속된 곳에서, 내 주변 환경에서 어떠한 그 결과나 어떠한 사실관계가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수요일은. 그래서 수요일날은 어떠한 실체가 드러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고요. 그러면 아까 트러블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좀 목요일인데, 이것은 어떤 이슈가 없으신 분들, 그러니까 제가 어떤 합격이나 승진이나 뭐 어떤 이런 좀 명예로운 그런 이슈가 없으신 분들은 화요일 날에 드러나는 일 때문에, 아니 수요일 날 드러나는 일 때문에 목요일 날 조금 부딪힐 수가 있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애로 치자면 뭔가 이렇게 수요일 날 오고 간 말 때문에 목요일 날 살짝 트러블이 날 수 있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내가 어떤 이성이 좀 정리를 해야 되겠다, 좀 꺼림칙하다, 그냥 이 관계에 대해서 좀 의구심이 든다 하는 경우에는 어떠한 실체가 드러나는 게 수요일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수요일날 그게 드러나서 목요일날 심하면 정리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오해는 하지 마세요. 연애를 잘하고 있거나 내가 썸을 잘 타시는 분들은 정리되는 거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왜 정리라는 표현은 조금 이미 끝자락에 대략 알잖아, 본인 스스로가. 예외적인 거 빼고는 아, 이 관계가 얼마 못 가겠다, 나는 지금 마음이 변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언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의 한한 거예요. 알았죠? 그런 분들의 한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조금 목요일날 이게 조금 트러블이 좀 나서 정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약간 좀 안 좋은 일은 좀 목요일날, 좀 트러블은 목요일날 있을 확률이 좀 크다, 이렇게 보고요. 자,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매사 그 모든 그 일진의 이 모든 일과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의욕은 넘쳐요. 뭘 하려고 내가 시도하고 도전하고 추진하고 뭐 약간 그 정도로 좀 비춰지거든요. 어떤 결과나 내가 바라는 일이 일어나는 날은 아니야. 금요일이 어떤 약속도 있고 일도 하겠지만 무엇보다 여러분들 체력과 컨디션이 제법 괜찮기 때문에 의욕 있는 하루를 보낼 것이다 정도로 보고 있어요. 자, 포인트는 또 토요일하고 일요일이 나오는데 사실 주말이잖아요. 이때 뭐 합격이나 어떤 명예, 어떤 좀 결과, 뭐 돈 들어올 일, 뭐 이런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토요일, 일요일이다 보니까 다음 주로 넘어갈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대인관계 트러블 같은 것은 조금 나겠으나 이번 주, 다음 주에는 합격과 관련된 거, 승진과 관련된 거, 일과 관련된 거, 어떤 결과, 계약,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이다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번 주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좀 트러블만 좀 조심하시면 여러분들 신상에 좋은 일이 제법 있는 긍정적인 한 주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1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1번 카드 해서 끝. 자, 2번 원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리딩 스타트. 자, 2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뭔가 길게, 뭐 길 수도 있고, 뭐 깊이 길게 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어떠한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어떠한 일에 대해서 공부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께서 뭔가 오래 준비하고 심사숙고하는 어떤 노력이 보여요. 근데 이게 100% 결과가 나오는 한 주는 사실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최종 결과까지는 아니지만 최종 결과 엄청 좋은 일이 일어나기 직전에 어떠한 1차적인 뭐 3차까지 있다면 1차 또는 2차까지의 어떠한 목표 달성이나 일이 발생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좀 쉽게 예를 들면 여러분들 뭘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연락이 오는 거야. 이거 해볼래? 내가 지금 일을 해야 돼. 그래서 뭘 알아보고 있고 준비하고 있는데 연락이 도통 없다가 아예 없다가 그래서 입질이 오기 시작한다. 뭐 이런 것도 되고 갑작스럽게 일이 들어와요. 어쨌든 그래서 최종 결과라고는 제가 장담은 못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하지만 그 어떤 결과를 가기 직전에 일이 풀리는 그 시작점, 급작스러운 변화, 일거리 뭐 이런 것은 들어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조금 답답한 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한 주예요.
그래서 뭔가 준비하고 기대하고 기다리는 소식이 있다면 연락이 올 확률이 아주 크다. 그래서 이번 주에 잘 준비를 해서 뭐 다음 주나 뭐 다음 달이나 이렇게 넘어가면 그때 이제 최종 결과가 나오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금전도 마찬가지인 게 돈을 내가 받아야 되는데 돈을 못 받고 있거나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는 경우도 이게 내가 예상치 못할 때 나는 당연히 저번 주에 받을 줄 알았고 이번 주 월요일 날 받을 줄 알았는데 도통 연락이 없는 거야. 그러다가 내가 방심하고 있을 때 확 들어온다, 확 풀린다, 이런 말이에요, 제 말은. 그래서 급작스러움이 좀 포인트. 급작스럽게 일과 돈이 들어온다. 이게 사실 이게 진짜 딱 요점이 그거예요. 그러면 이게 연애와 관련해서도 이성한테서의 연락이 갑자기 들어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내가 아주 싫어하는 인간이 아니라 조금 내가 기대했던 사람 또는 과거에 기다렸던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반가운 연락 소식이 훅 들어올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보여질 수도 있는 카드입니다. 자, 그래서 요일별로 보자면 그 연락, 이성한테서의 연락 약속은 화요일이 좀 예상이 됩니다. 내일이죠. 화요일날 이게 뭔가 급 연락, 소식, 어떤 반가운 이성한테서의 연락이나 뭐 이런 게 예상이 되는 게 화요일이고, 또 여러분들이 멋지게 이쁘게 하고 나가는 하루일 것 같아요, 화요일이. 그래서 어딜 가나 사람들한테 조금 주목을 받는다던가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일진 정도이다. 내가 좀 이쁘게 보이고 멋지게 보이는 하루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게 화요일이고요. 자, 수요일 날은 컨디션이 좀 안 좋습니다. 카드로 봤을 때는 불면증, 약간 무기력, 좀 짜증, 예민함 뭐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수요일 날 일지는 그렇게 좋지는 않아 보여요. 좀 피곤하고 잠도 잘 못 잘 수도 있고 잠도 안 오고 약간 좀 그럴 때 있잖아요. 그래서 수요일 날은 이 직장이나 뭐 누구를 만나든 수요일은 그게 컨디션이 좋아 보이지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잘 조절하시면 되는 문제고, 좀 짜증이 좀 섞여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스트레스가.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일이나 돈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금전은 일요일 날 나온단 말이에요. 이번 주 일요일이니까 다음 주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돈과 관련돼서는. 그러면 일과 관련된 것은 금요, 무슨 화, 수, 목요일하고 금요일이거든요. 목요일날 갑자기 일거리가 들어오고 제안을 받을 수도 있고 갑작스럽게 무엇을 할 수가 있어요. 목요일 자체 운이 그래요. 일이 들어오는 것도 되지만 여러분들이 급약속이 생길 수도 있는 게 목요일이고, 급하게 어디 갈 일이 있거나 급하게 뭘 하게 될 수도 있는 것도 목요일이에요. 좀 급작스러운 어떠한 조금 변화가 생기는 게 목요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금요일 날은, 금요일 토요일은 괜찮아요. 금요일 토요일은 내가 어떤 의지, 의욕이 넘치는 뭐 누굴 만나고 일을 하든 뭐 이게 내 의지대로 내 주도하에 뭐 이러한 좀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토요일 날은 이게 좀 두 가지가 공존하는데, 과거 사람이라면 좀 과거 사람, 과거 이성, 이성이 과거 이성한 소식을 듣게 된다던가, 내가 조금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도 있는 정리가 됐던 이성한테서 연락이 온다던가 그 사람 소식을 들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뭔가 내가 지금 데이트나 누구를 만난다면 금요일하고 토요일은 데이트하기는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 의지대로 내 생각대로 흘러가는 게 좀 있거든. 그래서 금, 토는 데이트 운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일요일부터는 재물, 금전, 실속과 관련된 카드가 나오니까 다음 주까지 고려하자면 돈이 들어올 일이 발생하는 카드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따라서 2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이번 주는 급 들어오는 거, 급 기회, 급전, 급돈 뭐 이런 게 들어올 확률이 크다. 이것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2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2번 카드 해석 끝! 3번 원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리딩 스타트. 자, 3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한 주는 불확실한 어떠한 일들, 어떠한 상황, 어떠한 사람 관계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 그러한 모습, 그 해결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행동이 아주 중요한 모습이 나와요. 인간관계로 우선 예를 들면 뭔가 조금 트러블이 났던 사이가 멀어진 친구, 뭐 이성끼리 다툼, 뭐 전남친 재회 이건 아닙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약간 전남친 전여친 재회 이걸로 보는 게 아니라, 왜 살다 보면 트러블이 나고 싸우고 분쟁이 나고 뭔가 어색해지고 멀어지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것에 대한 회복이 나와요. 화해죠. 화해 모드. 그리고 사과가 아니라 화해, 어떠한 화합, 어떠한 갈등이 해결되는 어떠한 그러한 한 주예요. 근데 그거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역할이 좀 크다고 나오거든요. 뭐 싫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된다. 뭐 먼저 가서 굽히라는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역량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행동과 의지, 여러분들의 어떤 행동과 의지 그리고 실천에 따라서 이 관계가 좋아지고 나빠지고가 결정이 나는 듯한 느낌이에요. 쉽게 말하면 내가 친구랑 싸웠어, 멀어졌어. 근데 그냥 좀 다시 잘 지낼까 하는 마음이 든다면 그것을 기다려서 연락이 먼저 상대가 와서 미안해 하는 느낌보다는 여러분들께서 먼저 손을 내밀어서 이 어려움과 이 갈등을 풀어라 이런 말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해결책, 열쇠, 키, 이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을 확률이 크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대인관계뿐만 아니라 직장 일에 있어서도 뭔가 좋은 결실이 나오는 시기인데, 여러분들이 뭔가 이번 주에 결과가 안 나오더라도 어떠한 모집 공고가 뜬다던가 어떠한 가고 싶은 회사나 하고 싶은 일, 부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오디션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어떤 시험을 보러 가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 테스트를 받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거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나서라, 뭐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의욕에 따라서 결과가 좀 더 잘 나온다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행동이 너무 중요한, 여러분들의 어떠한 열정과 의지가 많이 작용되는 한 주일 것 같아요. 크게 보면 이겁니다. 두 가지로 보자면 첫 번째, 갈등이 해결이 된다. 두 번째, 불명확한 나의 상황이 좀 확실해질 만한 일거리나 일이 생긴다. 이건데 여러분들이 먼저 나서서 움직일수록 좋은 카드입니다. 자, 요일별로 볼게요. 화요일 날은 이동 역마가 나와요. 그래서 뭐 출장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화요일 날 타 지역 나갈 일, 좀 움직임, 분주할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아, 그리고 그 전에 일이나 뭐 어떠한 뭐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으면 해요. 이번 주에는 에이, 이거 안 될 것 같아, 때려쳐, 그게 아니라 한 번 더 문의해보고 한 번 더 알아보고 한 번 더 문을 두들긴다면 좀 더 좋은 결과로 갈 확률이 아주 크다는 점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하고, 화요일은 역마, 이동, 움직임, 분주한 일, 좀 더 내 자신을 좀 낫게, 나으게 더 발전하기 위한 행동들이 나오는 게 화요일이고요. 수요일 날은 어떠한 소식, 공적인 소식, 공공기관에서의 연락, 합격, 발표, 뭐 어떤 좋은 귀인의 연락, 일의 제안 등등 좀 여러분들의 신상, 일에 있어서 좀 더 유리한 그러한 하루, 좋은 긍정적인 하루가 되는 게 수요일이고요. 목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좀 무기력증, 좀 우울감, 답답함 이런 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좀 약간 무기력증에서 조금 무기력증 때문에 좀 지칠 수 있는 그냥 하루, 귀차니즘이 오는 하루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금요일 날은 또 완전 반대야. 뭔가 이제 호기심이 엄청 올라가고 뭐 하고 싶은 게 생기고 막 뭔가 기대되는 일들이 발생할 것 같고 막 그래서 좀 약간 이것저것 시도하면서 여러분들이 뭔가 좀 흥미로운 하루를 보내는 날이기 때문에 금요일 날은 뭐 저는 무난하게 그냥 내가 원하는 뭐 맛집을 간다던가 내가 원하는 사람을 만나려고 노력을 한다던가 뭐 약속이 있다면 그 약속이 즐겁고 제법 이상적으로 흘러가는 느낌이죠. 토요일로 이어지거든요. 또 금, 토 보통 같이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 게 아무래도 금요일하고 토요일날 이 주말이다 보니까 특히 토요일부터 그래서 좀 그런 것 같은데, 데이트 이성 만나기 좋은 게 금요일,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좀 호기심 가는 일, 뭐 이성 간의 만남, 뭐 데이트, 뭐 즐거운 어떤 호기심 가는 소식, 달달한 멘트를 듣는다던가 뭐 이런 것도 해당이 되고, 호기심 가는 사람, 매력적인 이성과 함께 할 수도 있는 뭐 어떤 그러한 모습도 나오기도 해요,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토요일까지는 그렇고, 일요일 날은 누가 봐도 그냥 쉬는 카드입니다. 일요일 날은 그냥 집에서 쉬거나 뭐 어떤 별다른 어떠한 그 일들, 이슈는 없어 보이고, 나가봤자 뭐 동네 마실, 뭐 드라이브 정도? 드라이브까지도 아니고 그냥 동네 마실 정도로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좀 편하게 쉬는 주말이 될 것 같습니다, 일요일은. 자, 어찌됐든 우리 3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3번 카드 해석 끝. 자, 이제 라스트 4번 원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리딩 스타트. 자, 마지막 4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이번 주는 고민과 어떠한 답답함, 뭐 불확실함, 뭐 종료되는 것도 있을 테고 마무리되는 것도 있을 테고, 뭔가 이 불확실함의 연속 끝에 어떠한 새로운 출발, 새로운 선택을 하게 되는 흐름이거든요. 이게 주간 타로입니다, 이거는. 그러다 보니까 이 주간으로 한정하기는 좀 애매하긴 한데 다음 주까지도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이번 주 자체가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꾸 선택할 순간이 어찌 보면 행복한 고민 같으면서도 답답한 게 어떤 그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다. A를 가야 할까? B를 가야 할까? A라는 이성을 만나야 될까? B라는 이성을 만나야 될까? A 약속을 나가야 될까? B 약속을 나가야 될까? 막 약간 이런 거거든요. 그리고 뭔가 이제 새로운 변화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게 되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로 봐요. 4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올해 하반기, 내년 뭐 이쯤 넘어가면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사주 명리학 아시는 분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운이 바뀔 무렵이야, 지금이. 대운이 온다 이런 말 들어봤죠? 대운이 온다는 게 뭐 그냥 막 좋은 운이 와서 대운이 온다, 그건 그냥 통용적으로 그냥 일반 그냥 통용적으로 쓰는 말이고, 대운은 누구나 와요. 누구나 10년마다 바뀌어요. 다 있어, 다. 그 사주 명리학적으로는 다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대운이 바뀔 시즌에 계신 분들 또는 어떤 큰 변화를 크게 앞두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 생각입니다. 지금 이 4번 뽑아주신 분들이. 자, 그래서 그런데 어쨌든 이번 주 운 자체가 어떠한 고민 끝에 뭔가 정리할 일도 발생하고 새로운 출발을 맞이한다, 뭐 이런 느낌이라는 거예요. 정리한다는 것은 기존의 직장을 그만두거나 새로운 데로 가려고 하고, 기존의 직장, 기존의 부서를 떠나 새로운 부서를 가는 것도 되고요. 특히 이성 문제에서도 어떤 과거 인연이나 어떤 기존의 이성을 정리하고 새로운 출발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럴 때는. 자, 또 여기서 또 이제 달리는 예상 댓글. 저 남친이랑 헤어지나요? 저 여친이랑 헤어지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잘 만나고 있는 사람들은 상관이 없어요. 이거 이 주간타로 하나에 무슨 내 여자친구가 날아가고 남자친구가 날아가 버리면 그러면 뭐 말이 안 되지, 그렇죠? 이거는 제 말은 이게 딱 위태위태 하신 분들이 있다고. 분명히 이 카드가 이렇게 나오면 근데 얘를 만나야 되나, 얘를 이제 정리를 할 거야, 또는 이미 정리가 돼가지고 마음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니 머리로는 정리를 해야 되는데 마음이 정리가 안 된다던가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미 안 좋아진 상황에 하나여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다 막 결혼하신 분들 뭐 이 카드가 나왔다고 바로 이혼하고 그런 건 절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지? 그렇게 좀 받아주세요. 자, 그런데 그래서 어쨌든 이제는 기존에 이제 정리된 사람이 있다면 새로운 이성을 만나게 되는, 새로운 좋은 이성을 만나게 되는, 좋은 직장을 가지게 되는, 새로운 출발이 아주 상당히 메리트 있는 쪽으로 크게 들어오는 카드가 나와요. 자, 그래서 약간 조금 정리, 새로운, 그러니까 뭐 기존의 것이 정리가 되고 새로운 출발을 암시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게 이번 주거든요. 크거나 작거나 그러한 일이 발생할 확률이 아주 크다, 뭐 이렇게 좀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화요일부터 보자면, 화요일은 이제 새로운 출발을 위한 계약과 약속이에요. 예를 들어서 난 지금 남친이랑 여친이랑 헤어졌고 기존의 회사를 그만둘 거고 기존에 하던 일을 그만둘 거라면 새로운 이성을 만나거나 새로운 일을 하기 위한 계약 약속이 화요일하고 수요일 날 있어요. 화, 수. 자, 화요일하고 수요일은 새로운 출발과 어떤 새로운 그 기회를 맞이하기 위한 어떤 그 기회를 잡는 어떠한 계약이나 시작을 의미하는 거야. 그러면 화요일, 수요일이 지나고 목, 금, 이때는 이 기존의 것을 정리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즉 이 말은 목요일은 조금 이거를 내가 하기 싫은 일을 해야 돼. 목요일 날은 하기 싫은 일을 하는 날이거나 하기 싫은 말을 해야 돼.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그만하고 싶어서 말을 한다던가, 정리해야 된 거에 대한 그 말하기 불편한 말이잖아. 어쨌든 뭘 정리하거나 그만두거나 이런 게, 좀 그거 이외에 뭐 정리하거나 심하이 끝을 낼 때 우리가 싫은 소리를 해야 되는 그 상황도 놓여지는 것도 되고, 또 다른 의미로서는 좀 불편한 일, 하기 싫은 일을 한다 이겁니다. 무조건 다 정리되고 마무리 지어라 이건 아니니까. 그게 목요일. 금요일은 그것 때문에 복잡해요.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심리적으로 혼란스럽고 헷갈리고 좀 복잡한 카드가 나오기는 하는데, 또 뭐 잘 지나갈 것 같고요. 금요일은 어쨌든 그러한 모습이 좀 나오고 복잡하고 좀 약간 생각이 많아지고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그런 카드로 보고 있고요. 토요일도 비로소 좀 그런 게 나오는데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같은 경우는 이젠 결정을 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토요일 날도 약간 이제 기존의 것을 정리하고 새로운 것을 시작을 한다던가, 뭐 토요일 날도 어떠한 이성을 만나더라도 기존에 어떤 이렇게 이게 무조건 남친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주로 이 남친이 없으신 분들, 여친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토요일 날 만나는 사람과의 결정을 내려야 되는, 아, 나 이 사람 만날까 말까 뭐 이런 거. 근데 긍정적으로 나오는 걸로 봐서는 뭐 약간 주말에 내가 데이트 운이 없으신 분들은 뭐 그냥 내 심적인 게 복잡하고 넘어가는 하루고, 내가 주말에 무슨 데이트 운이나 약속이 있다면 그 사람에 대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인 거예요, 이게. 네, 긍정적으로 가네요. 그래서 뭐 만남이 시작된다던가, 뭐 고백을 받는다던가, 뭐 고백을 하거나, 얘를 만나야 되겠다고 확신이 생긴다거나, 뭐 이러한 일이 발생하고, 이게 꼭 이성뿐만 아니라 일과 관련해서도 나 이거 해야 되겠다라는 확신이 드는 그러한 모습이 있다 이거입니다. 자, 어쨌든 우리 4번 카드 뽑아주신 분 대략 이런 운의 흐름을 잘 파악하시고 새로 선택하거나 새로운 출발을 하시는 분들은 좋은 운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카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4번 카드 해석 끝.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끝!